박은정 뻔한 소리 하는데도 잘한다 잘한다 해갖고 뻔한 소리 시원하지도 않고 뻔한 소리 하는데 잘한다 시원하다. 박은정입니다. 우리 남편은 41억밖에 1년에 41억밖에 재산 증식 안 했습니다. 100억은 늘어야지요. 전관예우지요. 우리 남편 아무 죄 없어요. 박은정입니다. 이라는 거죠. 여기 있네, 여기. 부부 재산 1년 새 41억 원 증가했는데도 저거 남편은 전관예우 아니라 뻔뻔함, 저 뻔뻔함, 조로남불 내로남불. 조혁당 1번 비례, 1번 비례입니다. 조혁당 1번 비례예요. 예, 1번 비례인데 광주지검장, 광주지검 부장검사 출신입니다. 광주지검 부장검사. 그런데 조국 혁신당 창당 전에 1년 9개월을 병가내어서 쉬어요. 1년 9개월을 병가내어서 쉬었는데 이거는 저거 남편 뿐만 아니고 박은정한테도 문제가 많아요. 1년 9개월을 병가내고 검찰청에 출근을 안 합니다. 광주지검에 출근을 1년 9개월 안 하고도 1억을 받아요. 연봉 1억을 받아요. 예, 급여를 1억을 받고 그동안 뭐 하고 있었느냐? 조국 혁신당 비례 출마를 준비하고 있었다. 현직 검사가 사표 쓴 것도 아니고, 예? 국가에서 급여, 세금으로 급여 1억 원 받으면서 조혁당 창당을 준비하고 있었다. 조혁당 창당과 출마를 준비하고 있었다. 이 박은정이 한 일입니다. 박은정이 한 일. 예? 저거 남편 전관예우도 문제지만 박은정이도 공직자답지 않지요. 전혀 공직자답지 않지요. 그래 조국이가 창당 한 달 전에도 자기가 그랬잖아요. 예, 창당할 생각 없어요. 창당 뭐 생각도 없어요. 그러고 나서 뒤통수 쳤잖아요. 그런데 박은정이가 비례 1번입니다. 조혁당 비례 1번이에요. 그럼 조국이가 2번이었고, 조국이가 2번이었고. 박은정이가 1년 9개월을 검사 출근도 안 하고 이 조혁당에 비례 출마한 걸 보면은 바로 한 달 뒤에 바로 이제 조혁당에 창당하자마자 출마한 걸 보면은 조국이는 1년 9개월 이상은 조혁당 창당을 준비하고 있었다. 근데 조국이도 거짓말이 정말 능숙해요. 창당 생각 없습니다. 그러더만 1년 9개월은 비례 1번 박은정과 함께 준비하고 있었다. 법적인 문서 뭐 이런 거 다 준비하고 있었겠죠. 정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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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혁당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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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혁 사면 no no. 조국이도 능력 없기는 마찬가지잖아요. 이 여자도 능력 없어요. 이 여자도 능력 없고 조국이도 능력 없기는 진짜 마찬가지잖아요. 민정수석 때 검증을 제대로 했나? 어? 검찰 개혁을 했나? 능력 없기는 조국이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은 이미 조국이의 능력은 이미 문재인 때 검증됐어요. 무능력자 정치인이에요. 그런 조국이를 왜 그렇게 어중이가 빨아주냐. 조국이. 그래서 지금 문재인, 조국 그리고 최강욱이 뿌린 내란의 씨앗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최강욱, 조국이 대통령실에서 검증을, 이 윤석열이라는 검증을 아예 안 한 거죠. 최강욱도 책임이 있습니다. 최강욱도 책임이 있어요. 조국도 책임입니다. 책임이 있어요. 윤석열 정부 창출에. 문재인도 당연히 책임이 있고요. 문재인 정부가 조국 민정수석, 윤석열 검찰총장, 최강욱 공직기강 비서관, 박은정, 이종근도 이때 그 조국이 밑에 있었어요. 이종근도 쌍으로 승진일 갖다 벼락 출세 시켰답니다. 박은정, 문재인 정부가 박은정도 벼락 출세시키고 이종근이도 벼락 출세시켰답니다. 문재인 정부가. 그러니까 박은정은 문재인한테 엄청 혜택을 받았죠. 부부가 쌍으로. 예?
그런데 이 벼락 출세 후에 촛불혁명에서 바라는 거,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그런 거는 말아먹고, 완전 말아먹고 검찰개혁 실패하고 검찰 독재로 오히려 윤석열 정치검사한테 넘겨주고, 검찰개혁은 말아먹고 윤석열 검찰한테 넘겨줘. 정치 이양하고 계엄정부를 탄생시키고 피해자 코스프레. 오히려 저거는 이제 이 윤석열이를 만든 인간들이 최강욱, 조국, 문재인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 속았다고. 속았다고. 단지 속았다고 하면 끝이냐? 문재인은 속았다 말 못하겠던데. 이 김건희하고 2012년부터 알았다는 그 문서가 있더만. 적어도 2012년 때부터 알았다는. 그렇게 오래 알았는데도 김건희, 윤석열 정체를 몰랐을까요, 문재인이? 문재인이 꽂아받았을 수도 있어, 이거는. 그런데 속았다는 말로 끝이냐? 속았다는 말로 끝이야? 어? 몰랐으면 바보죠. 이거는 박은정 몰랐으면 바보죠. 문재인, 김건희 전시회 간 거 속은 건 아니죠. 김건희 전시회 간 것부터가 아니고 2012년도에 김건희가 문재인을 지지한다는 그런 내용의 문서가 있어요. 제가 지난 라방에 말했잖아요. 그리고 얼굴 봐라, 얼굴 봐라. 윤석열이 검찰총장 되자마자 막 환하게 웃는 거 봐라. 표정에서 다 드러난다니까요.
문재인이라는 인간은
표정에서. 끝까지 우리가 얼마나 그 촛불 시민들이 윤석열 문제 많다, 끊어라. 윤석열이를 좀 임명해서는 해임해라. 해임해라. 얼마나 권했나. 윤석열이는 문제가 많으니까 해임해라. 얼마나 했습니까? 근데 문재인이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여러 평가들이 있지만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귀 막고 안 들어. 안 들었어, 문재인이. 그럼 문재인 검찰총장이고 힘을 실어주잖아. 계속 해가지고. 지 정적 제거하라고. 이재명 계속 수사하라고. 이재명 계속 수사하고 정적들 제거하라고 힘을 실어주잖아. 이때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가 엄청 고통스러웠다고. 제일 고통스러웠다대. 이재명 그때 경기도지사 할 때. 이때 믿는다. 문재인이 이 윤석열은 검찰총장이 돼놓고 이제 와서 속았대. 2012년도에부터 아는 사이인데 그때부터는 안 속고 이제 와서 속았어. 최강욱이도. 최강욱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이도 그래요.
최강욱이야. 최강욱이 2017년도에 올린 거야. 이게 지금 최강욱이 거짓말하는 정황 같은 게 자기가 윤석열이를 거부하라고 제안했대. 윤석열이 임명을 하지 말라고 지가 문재인한테 제안했대. 거짓말 안 같아? 이때 당시에는 윤석열 중앙지검장 됐다고 좋다고 하하하하 잔치입니다 막 이지랄 해놓고 이제 와서 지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제안했대. 윤석열 안 된다고. 이게 믿겨? 이게 믿겨? 최강욱이? 말이? 봐봐, 17년에 응? 두렵고 캥기겠지. 아무리 그래도 너희들이 감히 정권 코드 운운하며 비판할 일 아니다. 김민수 윤석열의 삶이 어디 한 자락이라도 권력을 쫓아 양심을 파는 것이었더냐. 최강욱이야. 최강욱이 이런 말 썼어. 트윗에. 진짜 권력의 개들이 자리를 차지하며 희희낙낙할 때 너희들이 보인 모습을 우린 뚜렷이 기억한다. You are not alone. 윤석열 you are not alone. 우리가 윤석열 옆에 있을게요. 최강욱 이런 걸 트윗에 올렸어. 최강욱이가. 근데 최강욱이가 윤석열을 임명하지 말라고 문재인한테 건의했을까요? 제안했을까요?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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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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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my God. 최강욱. 지금 윤석열한테 윤석열을 임명하지 말라고 문재인한테 권했다고 거짓말을 또 오지게 해, 방송에서. 당시엔 저래놓고. 어? 거짓말은 또 오지게 해.
진짜 이재명 저때 어떻게 견디셨을지, 어떻게 견디셨을지 진짜 살아남은 것만도 용하죠. 살아남은 것도 용하죠. 그것뿐만이 아니야.
최강욱이가
또 최강욱이가 지는 친명이라고 하는데 지는 이런 친명이 있어요? 이재명 지지자 중에 이런 말 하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말 하는 사람. 지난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가 무죄 나오면 오히려 민주당 경선이 재미없고 흥행이 안 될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최강욱이가. 우린 비판하죠. 근데 지난 대선 전에 우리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오면 오히려 민주당 경선이 재미없고 흥행이 안 될 수 있다. 무슨 개소리야. 이런 말 하는 이재명 지지자 있어요? 최강욱이 친명 같습니까? 우리 이재명 친명 같아요?
최강 당대표가.
그때 이재명 당대표일 때 가덕도에서 칼 테러 맞았을 때, 자산 칼 테러 맞았을 때 이것들 보면 이재명, 제목은 이재명 대표 피습 테러 해놓고 민주진영 더 절박하게 뛰자 하면서 이재명 8위는 제목으로 해놓고 이제 구독자를 모아놓고 여기서 뭐 하느냐? 이때 조국이 데려와가지고 이중당적도 괜찮다면서 조국당 지원해. 이때 이중당적도 괜찮아요? 하면서 조국당 지원해. 웃으면서 낄낄거리고 웃으면서. 도진개진 박시영. 그런데 저 박시영이가 노사모 출신이에요. 노사모. 노사모 팔아가지고 저렇게 성공했잖아요. 노무현과 바보들의 자기 영상 나옵니다. 바보들이라는 영화에 저거 박시영 영상 나와요. 그래갖고 우리 노무현 때는, 노무현 지지할 때는 뭐 수천만 원도 뭐 후원했대 막 이질 하잖아요. 후원해서 좀 받았네. 지금 수십억으로 돌려받고 있네. 김어준도 그렇고 주진우도 그렇고 박시영도 그렇고 노무현 때 뭐 후원했다 해가지고 방송 하나 찍고 수십억씩 돌려받고 있는데요. 예? 수천만 원 해가지고.
김어준이가.
적폐 중에 적폐입니다. 우리 민주당 시스템 공천을 망가뜨리는 김어준이가 자꾸 꽂아넣기 알박기 하잖아요. 어?